주어진 시간 안에서 더운 날엔 그늘이 찾았고 추운 날엔 온기를 그리워했습니다. 복잡한 날엔 사람 피하듯 숨어들었고 고요한 날엔 누군가의 발소리를 기다렸습니다. 그러나 그 모든 날 속에 주님은 늘 함께 계셨습니다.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. 그 약속 한마디가 내 하루의 숨이 되었고 내 밤의 위로가 되었습니다. 그렇게 왔다 갔다 참 많은 날들을 건너왔습니다. 없는 것 세며 한숨 쉬던 날도 있었지만 돌아보면 가진 것만으로도 한 생을 견딜 만큼은 충분했습니다. 주어진 시간 안에서 나는 웃었고 울었고 그 모든 순간이 복이었습니다. 주님은 눈물 속에서도 나를 위로하셨고 슬픔마저 예배로 바꾸셨습니다. 아쉬움은 남습니다. 그리움도 미련도 다 따라옵니다. 하지만 이제 압니다. 그것마저 은혜였음을. 조금 더 일찍 깨닫고 조금 덜 후회하겠지만 그래도 나는 다시 살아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나로 살 것입니다. 열심히 살았고 끝까지 사랑했습니다. 남과 비교하지 말자. 나답게 주님이 주신 길로 충분합니다. 오늘의 나를 안아주시던 그 손, 그 손이 지금도 나를 붙드십니다. 이 삶 서툴고 엉성했지만 주님은 내 인생을 보시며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나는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걷습니다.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주의 품에 안기기까지 눈물도 미소도 다 주께 드리며 주어진 시간 안에서 구속의 길을 걸어가리라. 그리고 언젠가 이 모든 시간이 하나로 이어질 때 나는 알게 될 것입니다. 모든 계절과 눈물, 모든 기다림이 결국 주님께로 돌아가는 길이었음을. 그때 나는 고백하겠습니다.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. 주님, 제 인생이 짧아도 깊게 하소서. 흐르는 시간 속에서도 주어진 은혜를 잊지 않게 하소서. 끝까지 따뜻하게 주님의 품 안에 안기게 하소서.